아빠와 함께하는 세계사 제팔 장 투르크족이 장악한 중동 지방. 중동 지방의 흥망성쇠. 지금 네가 커다란 그림 맞추기 세계 지도의 그림 조각을 맞추고 있다고 상상해봐. 그 지도에서는 나라마다 색깔이 제각기 달라. 너는 맨 먼저 짙은 자주색으로 중국 땅을 맞추고 다음에는 중국 땅에서 바다로 건너 건넌 곳에 하얀색의 섬들을 맞추었어. 지도의 오른쪽 끝인 그 나라가 일본이야. 너는 이어서 인도 땅을 맞추고 지중해 쪽으로 올라가서 유럽 대륙을 맞추기로 했어. 유럽 대륙은 여러 가지 밝은 색깔들로 이루어지게 돼. 영국은 주홍색, 프랑스는 분홍색, 스페인은 황금색, 네덜란드는 연두색이야. 그 다음에는 대서양을 맞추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가는 거야. 너는 아메리카 대륙을 구상할 그림 조각들이 초, 초록색일 거라고 생각했겠지? 그러나 그게 아니야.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는 유럽 대륙을 구상한 그 모든 색깔들이 마치 무지개처럼 서로 맞닿아 있단다. 북아메리카에는 프랑스의 분홍색, 영국의 주황색, 네덜란드의 연두색이 섞이고 남아메리카의 서부 해안지대는 온통 스페인의 땅처럼 황금색이고 동부 일대의 포르투갈처럼 회청색이야. 너는 거기서 또 하나를 건너 아프리카로 가. 그런데 아프리카는 옥색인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포르투갈의 회청색, 네덜란드의 연두색, 영국의 주황색이 거기에 다 있는 게 아니겠어? 그러니까 말이야, 유럽 땅을 구성한 색깔들이 다른 세 대륙들까지도 뒤덮은 것이야. 그럼 이번에는 유럽과 중국 사이의 땅을 맞추어 볼까? 그 부분은 어떤 색으로 맞추어질 것인지 궁금해하면서 그림 조각들을 뒤지는데 무엇인가 이상하다는 걸 알아차리게 될 거야. 은색, 올리브색, 적갈색, 구리색, 녹황색, 노란색, 에메랄드색, 남색, 자주색, 청백색 등 열 가지도 넘는 색깔들로 채색된 그림 조각들이 층층이 겹쳐져 있는 걸 보고 넌 몹시 어리둥절해질 거야. 맨, 맨 위의 층은 연갈색으로 칠해졌어. 그건 유럽의 색깔이 아니야. 그것은 중동 지방을 구성한 색깔들이야. 그 조각들을 다 제자리에 맞추어 놓으면 여러 제국들이 일어섰다가 망하기를 수없이 거듭했던 땅이 나타나게 돼. 티그리스 강과 중국의 왼쪽 변경 사이가 바로 그곳이란다. 중동이란 말은 유럽 사람이 동양을 구분할 때 유럽에 가까운 쪽을 근동, 먼 쪽을 중동이라고 부른 데서 비롯되었어. 맨 아래쪽은 맨 아래층은 은색이야. 그것은 아득히 옛날에 그곳을 지배했던 아시리아 제국을 나타내는 것이야.
아시리아 제국은 바빌론 사람들에게 망하고 바빌론 사람들은 페르시아 사람들에게 정복당했어. 페르시아 사람들은 그 땅에 그 땅을 그들의 이름을 따라서 페르시아라고 불렀어. 그러나 그들의 제국도 오래가지 몰래 못했어. 그들은 알렉산드로 대왕에게 정복당했단다. 알렉산드로 대왕이 죽자 그의 제국은 세 쪽으로 갈라졌어. 그의 휘하 장수였던 셀레우코스가 페르시아를 차지하고 세운 나라가 셀레우코스 왕국인데 그의 후손들은 페르시아 전 지역을 오래 장악하지 못했어. 페르시아의 일부인 파르티아 지역이 셀레우코스 왕국에서 떨어져 나가는, 나가서 같은 이름의 왕국이 되었던 것이야. 파르티아 왕국의 세력이 점점 커지자 셀레우코스 왕국은 갈수록 약해졌지. 그들은 서쪽에서부터 영토를 먹고 들어오는 로마 군대를 막아내기에도 힘이 붙였어. 오래지 않아서 파르티아 왕국이 중동 일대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이 되었단다. 그런데 파르티아 왕국의 왕들은 귀족들과 사이가 몹시 나빠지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어느 한 귀족이 왕을 왕좌에서 끌어내리고 자기가 그 자리에 앉아서 사산 왕조를 만들었어. 이 왕국은 페르시아의 한가운데 지역을 오랫동안 차지하고 있었단다. 그러나 남색의 물결이 중동 일대에 서서히 번져가고 있었어. 그 아래 아라비아 반도에서 마호메트라는 이름의 예언자가 나타나서 추종자들을 끌어모으고 있었어. 이슬람 교도들이 바로 그들이야. 그들은 마호메트의 말씀을 세계 전 지역에 퍼뜨리고 이슬람 제국을 세웠어. 사산 왕조는 이슬람 침략가들의 공격에 허물어지고 페르시아는 이슬람 국가가 되었단다. 한편 투르크족이라는 이름의 아시아의 유목민족이 이슬람교도가 차지하고 있던 페르시아로 흘러들어와서 정착했어. 그들은 대단히 사나운 싸움꾼들이었단다. 그들 중에 많은 수가 이슬람 제국의 군대에 들어갔어. 시간이 지나자 투르크족의 군인들은 아랍인 장군들 못지않을 만큼 강력해졌어. 마침내 가즈나라고 불리는 한 무리의 투르크인들이 이슬람 제국의 지배를 거부하고 페르시아 땅을 점령했단다. 그러나 그들도 그 땅을 오래 지키지 못했어. 오래지 않아서 몽골인들이 동쪽에서부터 쳐들어와서 페르시아의 도시들을 파괴하고 논밭을 짓밟았단다. 페르시아의 지배권은 이제 칸이라고 불리는 몽골 군주들에게 넘어갔단다. 이윽고 이스마일이라는 인물이 등장했어. 그는 몽골인들이 그들에게 씌운 굴레를 벗어버리겠다고 결심했단다. 그는 사파이족이라고 불리는 그의 동족을 모아 군대를 만들고 몽골의 칸과 싸웠는데 이스마일이 이겼어.
그가 나라를 세우고 샤라는 샤라고 불리는 통치자가 되었어. 샤, 사파리족이 세운 이 왕국의 그림 조각이 맨 위층이야. 그러나 열 개도 넘는 제국들이 번갈아가며 중동의 이 지역을 지배했던 것이란다. 사파이족이 세운 왕국의 가장 위대한 샤였던 아바스 일 세는 이스마, 이스마일의 증손자였어. 그런데 아바스는 샤가 되지 못하고 죽을 뻔한 적이 있었단다. 그가 아직 한참 어렸을 적에 그의 삼촌이 페르시아의 왕좌를 차지하고는 다른 모든 왕위 계승자들을 처형하라는 명령을 내렸어. 그런데 그 무지, 무바, 무자비한 명령이 실행에 옮겨지기 전에 아바스의 삼촌은 자신의 권좌에 오른 것을 축하하려고 자신이 권좌에 오른 것을 축하하려고 어마어마하게 성대한 잔치판을 벌였는데 그 자리에서 술을 너무 많이 마시고 그만 죽어버렸대. 아바스가 왕위에 올랐어. 그는 오랫동안의 전쟁에서 거의 거덜난 왕국의 기운을 되돌리는데 온 힘을 다했어. 그는 먼저 투르크인들이 세운 또 하나의 나라인 오스만 투르크 왕국과 화평을 이루려고 했어. 페르시아의 서쪽에서 살던 싸우기를 즐기던 오스만 투르크족 사람들이 툭하면 싸움을 걸어왔어. 아바스는 페르시아의 군대의 힘으로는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을 물리칠 수 없다는 걸 잘 알았단다. 그래서 그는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에게 현재 그들이 차지하고 있는 페르시아의 땅을 곱게 내줄 테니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고 제의했어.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은 아바스가 전쟁을 두려워하는 거에 틀림없다고 생각했겠지. 그러나 아바스는 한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었단다. 그는 로버트 셜리 경이라는 영국 군인을 초빙해서 거의 오합지졸이 되어 있던 페르시아 군대를 훈련시켰어. 셜리는 아바스의 병사들에게 소총을 비롯한 유럽의 최신식 무기 사용법을 가르쳤고, 그는 군대를 보병부대, 소총부대, 대포부대 등 세 개의 부대로 나누었어. 그리고 전군이 일정한 대형을 갖추어서 전쟁을 치르는 훈련을 시켰단다. 페르시아 군대는 여러 해 동안 단단히 훈련을 한 뒤에 오스만 투르크 군대와 대결을 벌여서 그들을 철저하게 쳐부쉈어. 아바스는, 아바스는 그의 영토를 모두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오스, 오스만 투르크인들의 영토 일부까지도 점령했단다. 아바스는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 페르시아를 위대한 무역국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었지. 페르시아에서 가장 조건이 좋은 항구는 페르시아만의 어느 작은 섬에 있었는데 이제는 포르투카인들이 차지하고 있었어. 아바스는 그 섬에서 포르투카인들을 몰아내고 무역 전진기지를 세웠어. 그 다음에는 중국의 장인들을 초빙해서 비단을 만들고 양탄자를 짜는 산업을 다시 일으켰단다. 그리고 그곳에 그곳 곳곳에 새로운 도로와 다리를 만들어서 나라 안 방방 곳곳으로 상품이 유통되게 했어. 그는 또 반다르 아바스라는 이름의 새로운 항구를 건설했는데 이 항구는 오래지 않아서 동양 전체의 가장 분주한 항구가 되었단다. 이 페르시아 제국은 지금 우리가 이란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나라야. 반다르 아바스는 지금도 이란의 주요 항구로 남아있단다. 그러나 페르시아의 기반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 기울여 노력했던 아바스는 늘 어떤 두려움에 떨고 있었단다. 그는 귀족들이 그를 몰아내려고 모의를 꾸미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 그는 자기의 형제들까지도 두려워했어. 심지어는 그의 아들이 모반을 꾀하려 한다고 의심하고는 죽여버렸어. 샤 아바스는 페르시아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 놓았지만 그 자신은 슬픔과 죄책감에 마음에 짓눌린 채 쉰여덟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단다. 오스만 투르크 제국을 다시 일으킨 무라드. 페르시아가 점점 부강해지자 페르시아 서쪽에 살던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은 점점 약해졌어. 그러나 페르시아가 그랬던 것처럼 오스만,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서도 위대하고 잔혹한 통치자가 등장하여 나라를 구했단다. 그 사람은 무라드 사 세라는 이름의 술탄이었어. 무라드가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어느 왕가에서 태어났을 때 샤 아바스는 이미 오랫동안 그 위세, 위세를 세상에 떨쳐왔던 노인이었어. 무라드는 장차 자기가 통치하게 될 제국의 역사를 배우면서 성장했어. 무라드 때까지의 그 역사를 한번 살펴볼까? 이슬람 제국이 페르시아의 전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시절에 셀주크라고 불리는 투르크족의 한 족장이 중앙아시아로부터 중앙아시아로부터 중동 지방으로 흘러들어왔어. 가즈나 투르크 사람들이 이슬람 통치자에게 대항해서 페르시아 땅을 차지했던 것처럼 셀주크의 사람들도 발다 반란을 일으켜서 이슬람 제국 영토의 일부를 차지했지. 두려움을 모르는 사나운 싸움, 싸움꾼들이었던 셀주크 투르크 사람들은 곧 그들 왕국의 영토를 넓혔어. 그들은 페르시아의 일부를 차지하고 비잔틴 영국, 제국의 영토를 빼앗고 시리아의 팔레스타인을 정복했어. 그러나 투르크족은 어디까지나 유목민들이었어. 그들은 남의 영토를 정복할 힘은 있었지만 세금을 거두고 도로를 넓히고 법률을 반포하는 등의 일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단다. 당연히 그들의 제국은 무너지기 시작했어. 그 과정에서 오스만이라고는 이름의 투르크족 지도자가 추종자를 모아가지고 망해가는 제국을 구할 수 있는 데까지는 구하, 구해보겠다고 나섰어. 오스만과 그의 추종자들은 지중해의 북서쪽 모퉁이의 바로 위에서 터전을 잡고 있었어. 지금 우리가 터키라고 부르는 나라가 바로 그곳이야. 이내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라는 새로운 투르크족 제국이 수립되었어. 그리하여 이제는 투르크족이 통치하는 두 개의 왕국, 페르시아와 오스만 투르크 이 중동을 둘로 나누게 되었단다.
오스만의 지도하에 오스만 투르크 제국은 셀주크 투르크 제국보다 훨씬 더 영토를 크게 넓혔어. 그들은 동쪽에서 동쪽으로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고 페르시아 제국의 국경지대까지 진출했어. 그들은 바그다드시를 포함한 아라비아 반도의 거의 전 지역을 정복했고 비잔틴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해서 이스탄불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붙였으며 이슬람 제국이 그랬던 것처럼 이집트와 북아프리카도 진출했어. 그들은 또 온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일을 했어. 아시아와 유럽을 가르는 보스포루스 해협을 건넜던 것이야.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이 유럽까지도 쳐들어갔단 말이야. 유럽의 왕들은 초조해지기 시작했어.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도대체 어디까지 영토를 넓히려는 것일까? 그들이 뻔히 쳐다보는 바로 앞에서 오스만 투르크 군대는 그리스를 정복하고 북쪽으로 러시아를 쳐부수며 올라가고 서쪽으로도 계속 진공했어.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은 술탄은 이제 그 자신을 두 대륙과 두 태양의 최고 군주라고 일컬었어. 아시아와 유럽의 두 대륙에 걸친 방대한 제국을 그가 통치하기 때문이었어. 그러나 고대 로마 제국이 그랬던 것처럼 오스만 투르크 제국도 영토가 너무 커져버렸어. 술탄들은 잔치를 벌이고 궁전을 화려하게 꾸미고 비단을 사들이는데 돈을 물쓰듯 쓰기 시작했어. 그런데 말이야. 남아메리카에서 스페인으로 실어온 엄청난 양의 금이 유럽 전 지역으로 유통되는 바람에 아무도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은화를 거들떠보지 않게 되어버렸어. 오스만 투르크의 어느 작가는 이렇게 썼단다. 우리의 은화는 이제 이슬방울만큼도 가치가 없는 게 되어버렸어. 부패한 관리들이 음식과 돈을 마구 훔치고 뜯어냈어. 당시에 오스만 투르크 제국을 여행했던 어느 영국인 나그네는 이렇게 썼단다. 그 제국은 마치 일생 동안 수많은 악행을 저지른 끝에 쭈그러질 대로 쭈그러진 늙은이의 몸뚱이 같은 몰골이었다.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은 그들이 가장 자랑했던 도시 바그다드마저도 잃어버렸어. 그, 그러, 그러한 때에 무라드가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왕위를 물려받았던 거야. 그러나 무, 무라드가 무엇을 어떻게 해볼 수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어. 그는 열한 살의 평범, 평범하고 말이 없는 뚱보 소년일 뿐이었거든. 그의 어머니가 어린 아들을 통치로 돕겠다고 자청하고 나서서 그 후 십 년 동안이나 나라를 다스렸단다. 그녀가 무라드의 군대를 지휘하는 동안에 오스만 투르크 제국은 점점 위축되어 갔어. 그래서 수많은 병사들이 포로로 잡혀서 노예로 팔려갔단다. 그 수가 얼마나 많았던지 심지어 러시아 노예 시장에서는 고작 발효시킨 곡식 음료 한 잔 값으로 오스만 투르크 병사 한 명을 살 수 있었다는구나. 무라드는 때를 기다렸어. 그는 체력을 단련했어. 화살로 두꺼운 쇠판을 뚫고 창을 던져서 까마득히 문 사원의 지붕에 앉은 까마귀를 마치고 젊은 남자 두 명을 한 손에 한 명씩 집어들고 이쪽 저쪽으로 멀리 던져버릴 만큼 강해졌어.
무라드가 기다리던 그때가 마침내 왔어. 그가 스물세 살이었을 때 군대가 반란을 일으켰어. 군대가 술탄의 궁궐로 쳐들어와서 이제부터는 자기들이 제국을 다스리겠다고 선언하고 왕에게 이렇게 말했어. 당신의 그랜드 비지어를 우리한테 넘기시오. 당신은 이제부터 그랜드 비지어가 아니라 우리의 말에 따르시오. 이슬람 국가, 특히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수상을 그랜드 비지어라고 한단다. 무라드는 수상을 그들에게 넘겨줄 생각이 전혀 없었어. 그건 비단 수상이 그의 절친한 친구이기 때문만은 아니었단다. 그런데 수상이 자진해서 앞으로 나서서 무라드를 보고 말했대. 폐하의 왕좌를 안전하게 지킬 수만 있다면 저 같은 미천한 목숨은 수천 개도 아깝지 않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순교자를 주겠습니다. 저자들은 저를 피 흘리게 한 죄의 값을 반드시 목숨으로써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칼을 뽑아서 반란군의 우두머리 중 한 명에게 돌진했어. 반란군의 병사들이 우르르 달려들어서 그를 쓰러뜨렸단다. 무라드는 그 병사들이 다음에는 자기를 공격할 것이라는 걸 알아차렸어. 그래서 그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는 척했단다. 반란군은 무라드를 죽이지 않고 그의 거처로 돌려보냈어. 아직 어린 술탄이 이제부터는 자기들의 요구를 고분고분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했겠지. 그러나 무라드는 평소에 길러두었던 첩자, 첩자들을 몰래 내보내서 반란을 꾀한 자가 누구인지 알아냈어. 주문자는 이내 밝혀졌어. 레제르 파샤라는 이름의 대신이었는데 무라드가 이미 새로운 수상으로 임명한 자였어. 무라드는 레, 레제브가 그에게 사사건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면서 제국을 자기가 통치하려고 한다는 것을 그제야 알아차렸지. 어느 날 아침에 레제브가 무슨 회의를 마치고 나올 때 궁전 하인 한 명이 다가서, 다가와서 허리를 꺾어 절을 하고 말했대. 지금 대전으로 가십시오. 폐하께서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레제브는 하인을 따라갔어. 하인이 그를 어느 문 앞에서 멈추게 하고는 문을 열었어. 레제브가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에 그는 술탄의 비밀 암살 단원들에게 에워싸였다는 것을 알아차렸지. 무라드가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목소리, 내리는 목소리가 들렸어. 반역자의 목을 쳐라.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레제브는, 레제브의 목이 떨어졌어. 무라드는 레제브의 시선, 시선, 시, 시신을 토막내서 궁궐의 여러 대문, 대문에 반란군의 우두머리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걸게 했어. 겁에 질린 우두머리들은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졌어. 무라드는 첩자들을 보내서 반란에 가담한 자들을 뒤져서 찾아내어서 그 자리에서 모두 처형했대. 그는 반란의 무리들이 흔히 밤에 술집에 모여서 술을 마시고 반란 모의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 그래서 전국의 술집들의 문을 닫아버렸단다. 그 후부터 술을 마시다가 들킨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음을 당했어.
곧 온 나라 안에 무라드는 나약한 어린아이가 아니가 아니라 반란을 꾀한 자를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는 소문이 퍼졌어. 무라드의 권력이 날이, 가, 날이 갈수록 커져갔고 그의 잔인함도 끝을 모르게 되었어. 궁정의 악사가 무심결에 페르시아 음악을 연주하자 무라드는 당장 그의 목을 뱄대. 또 무라드의 궁정 의사가 무라드의 궁정 의사가 그의 병을 빨리 치료하지 못하자 그에게 독약을 먹였대. 무라드가 나타나기만 하면 모두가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렸어. 혹시라도 그에게 예의 없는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될까봐 벌벌 떨었던 것이야. 그런데 쇠퇴의 길을 걷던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무라드의 그 잔인함 덕분에 다시 회복하는 이상한 결과가 빚어졌단다. 무라드는 군대와 신하들이 그를 너무도 무서워한 나머지 너나 없이 고분고분해지자 오스만 투르크의 제국의 옛 영토를 되찾는 일에 나섰어. 그는 한때 페르시아가 차지했던 영토를 되찾고 바그다드를 되찾았어. 그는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가장 번성했던 때 국경선을 다시 한번 되찾았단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 무라드는 병이 걸, 병이 들었어. 그는 이 주일 동안이나 병상에 누워서 지냈으며 병세가 갈수록 나빠졌어. 무라드는 쇠퇴해가던 제국을 되살려 놓은 후 여든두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단다.